입주를 마치고도 소유권을 행사하지 못한다면 황당한 일이겠죠. 해양수산부가 추진하고 부산항만공사가 시행을 맡은 부산 북항 사업장이라면 그 황당함은 더욱 크게 다가올 겁니다.
해수부와 항만공사의 갈등이 원인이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최혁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항 북항 1단계 개발 부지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그런데 3년 전 오피스텔을 분양받은 입주자는 지금껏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행들도 실거래가나 어떤 시세를 기준으로 대출 가격을 책정을 하잖아요. 대출 우선은 한도에서도 좀 피해를 많이 보고 있고.
북항 1단계 개발 부지는 친수공원과 내부 도로가 이미 개장을 마쳤고 오피스텔도 입주를 다 마쳤습니다. 보시는 곳들은 부지가 만들어지기 전 이미 분양이 끝난 곳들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공사는 중단돼 있고 부지는 텅 비어 있습니다. 분양받은 업체 역시 소유권을 받지 못해 땅을 담보로 개발을 진행할 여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 부산항만공사가 사업비 정산을 마치고 토지를 취득해야 소유권을 넘겨줄 수 있는데 이게 가로막힌 탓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부산항만공사는 지난 2015년 사업지 8필지를 4,900억 원에 팔았지만 준공이 예상보다 6년 정도 늦어지면서 시세 차익이 2,700억 이상 발생했고 해수부는 차익 전액 보전을 거부했습니다. 항만공사가 차익만큼을 떠안아야 할 상황에서 항만공사와 해수부 사이의 행정소송은 1년 넘게 결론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차익이 워낙 크다 보니 합의점을 찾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서로 끝까지 끝을 보겠다라고 하면은 양보 끝점이 없지 않습니까? 결론이 나지 않으니까 협의라는 것은 내가 관철시켜야 될 부분도 있지만은 부분적으로 내가 또 감내를 해야 될 부분도 좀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미래 부산의 랜드마크가 될 부지에서 양 기관의 고래 등 싸움에 수분양자와 입주자들만 피해를 겪고 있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KNN 최혁규입니다.
두 달 사이 2명이 숨진 부산 대심도 공사 현장 사고 관련 속보입니다. 시공사인 GS건설은 관급공사는 물론 굵직한 민간 수주공사도 많이 따내고 있는데 안전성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조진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수영강 일대를 정비하는 수영 1구역 재개발 사업입니다. 1,500여 세대가 들어오는 대형 공사로 두 차례 유찰 끝에 GS건설의 수의 계약이 유력합니다. 하지만 최근 대심도 공사 현장에서 잇따라 발생한 사망사고에 조합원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감돕니다.
안전관리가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 사망사고가 많이 난다는 거는. 근데 그거를 계속 자기가 걱정이 굉장히 많아요. 부실시공사라고.
GS건설은 이곳 대심도를 비롯해서 부산의 굵직한 관급공사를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민간 주택공사도 적극적이라 부산에서만 조단위 수익을 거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산 최대호로 꼽히는 광안대교 앞 99층 재건축부터 민락 2구역과 서금사 5구역, 문현 1구역 등 GS건설이 근래 수주한 대형 사업은 수두룩합니다. 양정과 시청 앞 에코델타시티 공사장은 공사 마무리 단계입니다. 하지만 GS건설은 대심도 사고 전부터 철근 누락으로 인한 순살 아파트 논란을 비롯해 부쩍 자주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지역의 우려와 불안감을 희석할 만한 대책 마련에 대한 목소리가 높습니다.
부산 지역도 지진에서 자유롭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GS 같은 경우는 철근을 빼먹는 순살 아파트라는 오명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특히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대심도 사망사고와 관련해 중대재해처벌법 관련 수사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두 번째 사고의 피해자는 GS가 직고용을 한 경우로 확실한 중처법 범위이기 때문에 향후 일군 업체가 중처법으로 처벌받는 사례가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KNN 조진욱입니다.
학교 반경 200m 안에 도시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교육청의 교육환경평가를 거쳐야 합니다. 그런데 환경평가를 통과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지체되다 보니 공사비 증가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김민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아파트 재개발 현장입니다. 도로 하나 10m를 사이에 두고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정비사업 반경 200m 안에 유치원 초중고가 있기 때문에 교육청 교육환경평가 대상입니다. 하지만 지난 2017년 12월 신청된 교육환경평가는 통과까지 6개월이나 걸렸습니다. 현재 재개발 조합은 공사장 진출입로 추가 확보를 위해 사후 교육환경평가를 신청했습니다. 사업비 한 달 이자만 3, 4억 원 때문에 3월 착공을 앞두고 반드시 심의를 통과해야 할 입장이지만 심의가 늦어질까 걱정입니다.
금융 비용 자체가 많이 들다 보니 거기에 대한 이자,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착공을 이제 곧 해야 되는 현장으로서 그러면 물가 상승분을 또 반영해서 공사비를 올려줘야 되는 부분 때문에.
또 다른 아파트 개발 현장, 인근 야산에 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역시 교육환경평가 대상입니다. 아직 학교가 없는데도 교육환경평가 통과에 5개월이 걸렸습니다. 이처럼 교육환경평가 심의에 오랜 시간이 걸리면서 건설업계에서는 공사비 인상 등의 부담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공사비 증가는 고스란히 분양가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건설업계는 지자체 사업 승인 허가는 석 달이면 끝나지만 교육환경평가는 6개월에서 9개월까지 소요되는 상황이라며 불만을 터뜨립니다. 2023년에는 한 달에 1.6회꼴로 심의회의가 열렸지만 지난해에는 1.1회꼴로 개최 빈도는 더 줄어들었습니다.
심의 지연으로 사업 승인이 지연이 되면 사업자는 시장의 흐름을 먼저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비나 이자 비용이 늘어나서 부담이 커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심의기관의 도움이 좀 절실하다.
부산시 교육청은 충분한 검토를 하다 보니 시간이 소요되고 있지만 필요하다면 개최 횟수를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달에 두 번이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많은 양의 자료를 검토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승인율은 예전처럼 80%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필요하다면 두 번도 가능하다고 한다.
학생 안전을 위한 교육환경평가는 물론 신중해야겠지만 장기간 침체의 늪에 빠진 건설업계를 고려한 신속한 교육행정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NN 김민욱입니다.
경기 침체 속에 지역 화훼 농가는 어둠의 터널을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름값 상승에 행사 취소까지 겹치면서 농가들은 이중고를 겪고 있는데 정작 이 와중에 수입업자들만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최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의 한 국화농장입니다. 활짝 피어 있어야 할 국화들은 전혀 없고 어린 국화들만 심겨 있습니다. 올겨울 출하는 포기한 겁니다. 인근 30여 곳의 국화 농가 가운데 두 곳만 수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황금 시기거든요. 그 1월 달이 원래 최고로 비싼 그런 그 시기였는데 그 기름값, 전기세 이제 이 소비가 자꾸 위축이 되고 또 수입이 워낙 많이 들어오니까.
계엄 사태 이후 환율 상승으로 리터당 1,000원 하던 기름값은 1,200원까지 올랐습니다. 농가마다 하루 등유 300리터는 써야 하는데 기름값이 감당이 안 됩니다. 여기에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여파로 행사들이 줄지어 취소되면서 수요도 확 줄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정작 화훼 수입 판매업자들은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분양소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싼 수입산만 찾자 슬그머니 가격까지 올린 것입니다.
보통 분향소에 제단 설치해놓은 꽃도 70% 이상이 수입꽃이다. 수입업자들의 그 농간이죠. 이 기회를 빌려가지고 폭리를 취하고 있다고 봐야죠, 저 사람들은.
수입산 꽃의 난립을 막기 위해 원산지 표시를 의무화하는 화훼산업진흥법 개정안마저 탄핵 정국 속 국회 회기를 넘기면서 화훼 농가는 희망을 찾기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KNN 최한솔입니다.
통합 이전 옛 창원의 동서와 남북을 T자로 잇는 게 창원대로와 중앙대로입니다. 계획도시 창원을 상징하는 두 개 축에 대해 창원시가 규제를 대폭 완화하기로 해 노후된 도심이 새롭게 개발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이 소식은 주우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옛 창원의 한복판을 지나며 산업단지와 주거지를 가르는 15km 길이의 우리나라 최장 직선도로 창원대로입니다. 주거단지 쪽 대로변은 도로를 따라 대규모 녹지 공간이 조성돼 창원시의 허파와 휴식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산업단지 쪽 대로변입니다. 산단 근로자들을 위한 10층 안팎의 기숙사 등이 마치 병풍처럼 늘어서 산단의 개방성을 해칩니다. 조성 당시에는 유사시 방위산업체를 보호한다는 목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산단 발전에 장애물만 되고 있습니다. 주택 용지 등으로 용도가 한정돼 문화와 여가시설 등이 공존하는 산단으로 변화하는 걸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창원시는 지난달 50년 만에 대로변의 용도와 용적률 규제를 풀고 높이 제한도 최저 16층으로 바꿨습니다. 도심을 가로지르는 창원대로를 따라 호텔 등 다양한 초고층 건물이 들어설 수 있는 여건을 만든 겁니다.
창원 대로변은 도시의 큰 동맥이라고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못 살리고 있었는데 랜드마크라든지 또는 그런 공간들을 담을 수 있도록 하고자 했었습니다.
올해는 경남도청에서 창원시청까지 중앙대로를 따라 40여 개 공공기관이 밀집한 업무지구도 재정비합니다. 이곳 역시 주차난과 도심 공동화 현상이 심각한 만큼 용지 용도와 용적률 규제 완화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공시설, 문화시설, 그다음에 근생 이런 복합시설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도래가 됐습니다. 시대가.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공공시설에 대해서 재정비를 하는 상황입니다.
계획도시 창원을 상징하는 두 개 축의 공간 혁신 시도가 창원의 이미지 변신과 발전을 이끌지 기대됩니다. KNN 주우진입니다.
경남도가 지난해 12개 시군을 대상으로 시행했던 긴급 돌봄 서비스를 올해부터 18개 모든 시군으로 확대합니다. 긴급 돌봄 서비스는 부상을 비롯해 급한 돌봄이 필요한 주민이 신청하면 한 달 안에 최대 72시간에 걸쳐 방문 돌봄과 집안일 지원 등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로 경남에서는 지난해 12개 시군에서 270명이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양산시가 물금읍을 원스톱 라이프 도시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내놨습니다. 나동연 양산시장은 전국 최대 규모 읍 지역인 물금을 주거와 업무, 상업시설, 여가시설, 의료시설 등이 모두 15분 거리 안에 있도록 조성하기 위해 단계적으로 기반시설을 정비하는 도시계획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부산과 경남의 교육수장이 각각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교육계 주요 추진 과제를 밝혔습니다. 최윤홍 부산교육감 권한대행은 독서체인지와 늘봄학교 등 전임 교육감의 교육 정책을 뿌리내리는 데 최선을 다하는 한편 올바른 인성과 소통, 공감하는 교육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은 조례 폐지에 이어 예산도 삭감되는 등 어려운 상황 속이지만 마을교육 공동체 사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는 입장과 함께 학생의 미래 역량을 키우는 원년이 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68대 이동훈 부산지방국세청장이 취임식을 갖고 공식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이 신임 청장은 취임사에서 납세자의 어려움을 따뜻하게 감싸는 세정으로 민생경제 회복을 뒷받침하고 내실 있고 효율적인 세정으로 국가 재정 수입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신임 청장은 행정고시 37회로 공직에 입문해 국세청 기획조정관, 법인 납세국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오늘 찬바람에 추우셨던 분들 많으시죠? 내일 낮에는 오늘보다 기온이 올라 반짝 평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모레부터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큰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당분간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이 더 낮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눈구름대가 발달하면서 곳곳에 눈을 뿌리고 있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에도 모레까지 3에서 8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고요. 충청과 호남, 제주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진주 영하 4도로 오늘보다 낮게 출발하겠는데요. 한낮에는 진주와 의령이 7도, 합천 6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경남 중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창원이 영하 1도, 한낮 기온은 창원과 거제가 8도, 밀양 7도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부산과 양산이 8도, 김해 7도가 예상됩니다. 원해상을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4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모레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추워지겠고요. 다가오는 금요일에는 부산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